자, 오늘은 네가 남들 앞에서 말을 하거나 뭔가 리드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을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. 아빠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. 항상 남들 앞에서 좀 리드를 하는 편이긴 한데 이제 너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. 쉽지 않지. 아빠도 어렸을 땐 되게 어려웠거든. 근데 사실 그 벽을 깨는 거는 하나였어. 단 하나밖에 없었고 그게 뭐냐면 자신감이거든. 일단 이런 마음을 먹으면 될 것 같아. 이 사람들은 어, 너보다 부족한 사람이고 너보다 모르는 사람이고 나는 이 사람보다 우월하다라는 자신감이 있으면 절대 정말 아빠는 뭐 수백 수천 명 앞에서도 전혀 쫄지 않고 얘기를 잘 할 수 있잖아. 그런 이유가 뭐냐면 거기서 자신감에서 오는 어, 그 자신감 그 하나인 것 같아. 첫 번째도 자신감이고 두 번째도 자신감이고 그 자신감을 얻으려면 일단 나를 존중하고 나 스스로가 나를 인정을 해야 되겠지. 뭐 다른 사람을 깔아뭉개자라는 얘기는 아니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해주는 상태에서 나는 그들보다 약간 우월하다라는 느낌으로 정말 진심으로 믿고 그렇게 진행을 하면 그런 일들이 전혀 무섭지 않아. 보통 겁나는 게, 아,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, 이 얘기를 하면은 어떻게 받아들일까라고 하는 걱정들 때문에 그런 두려움이 생기는 건데, 그 두려우면 어, 나를 믿고 나 스스로를 믿으면은 전혀 생기지 않는 거니까 앞으로 너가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이런 마인드를 좀 참고했으면 좋겠다. 오늘 영상에서 마칠게. 사랑한다.